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은 쿨 다운으로도 좋은 또 하루를 마무리하기 좋은 그런 시퀀스를 준비했습니다. 타겟은 어깨와 고관절인데요. 물론 어깨와 고관절을 건드리면 전신을 건드릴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뻐근한 등 그리고 골반 오늘 시원하게 풀어주시길 바랍니다. 자리에 수카사나로 편안하게 앉을게요. 발끝을 당겨 정강이는 크로스 하시고 허리는 곧게 펴서 자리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양손은 어깨를 잡아 어깨를 천천히 원을 그려줍니다. 천천히 안으로 원을 크게 천천히 그려줬다가 이번엔 반대쪽으로도 역시 원을 그려줍니다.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면 양팔은 머리 위로 합장, 시선까지 따라가 가슴을 위로 힘껏 뻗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을 구부려 양 손바닥이 포개지도록 목 뒤쪽에 양손을 포갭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열어 시선 앞쪽 멀리 바라보시면서 발꿈치도 뒤로 밀어 가슴을 열어주세요. 이 상태 호흡은 셋, 등이 꽉 조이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둘, 하나, 천천히 시선 정면으로 돌아와 나의 왼손이 오른쪽 팔꿈치를 잡아 몸쪽으로 당기시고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호흡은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천천히 나의 오른손이 왼팔 팔꿈치를 잡아 시선은 왼쪽입니다. 호흡은 하나, 둘, 셋. 그대로 팔을 뒤로 깍지 껴서 팔꿈치를 펴주시고요. 손바닥은 안 붙이셔도 돼요. 한 번 더 호흡을 크게 들여 마시며 척추 곧게 뻗었다 내쉬는 숨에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팔은 왼쪽 멀리 보내세요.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며 정면 내쉬면서 반대쪽 역시 멀리 바라봅니다. 호흡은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바로 하셔서 그대로 다리를 바꿔줄게요. 자, 이제 왼손이 아래 오른손이 위쪽으로 안으로 마이크가 걸리네요. 그대로 고무카사나 암, 나의 왼손이 얼굴 안쪽으로 돌아와 합장을 잡아줍니다. 이제 이 팔은 왼쪽으로 최대한 밀어주시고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시면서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바로 하셔서 팔 방향 반대, 오른손이 아래 왼손이 위쪽으로 오게 합장을 잡아서 다시 한번 이 손은 오른쪽으로 몸통을 비틀어 주시고요. 시선은 왼쪽을 바라보면서 호흡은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양팔 뒤로 깍지 깁니다. 팔꿈치 펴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이마나 정수리가 바닥에 닿게 팔은 앞으로 최대한 밀며 역시 호흡 편안하게 세 번 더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팔은 몸에 붙이시고 등도 동그랗게 말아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자, 이제 매트 앞에 손을 짚어 tabletop pose로 자세를 옮겨갑니다. Tabletop pose, 손가락 부채를 펼치듯이 완전히 쫙 펼쳐 나의 검지가 매트 앞을 향하게 해주세요. 무릎은 골반 너비로 발등이 바닥에 닿게 하시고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이 오는 바른 정렬 찾아줍니다. 자, 이제 그대로 원을 오른쪽으로 크게 돌리면서 몸을 움직일 건데요. 이때 오른쪽으로 몸을 앞으로 보내면서 허리를 집어넣었다 돌아오는 길에 등을 위로 밀어줍니다. 어떻게 해요? 앞으로 몸을 밀 때 가슴을 위로 끌어올려 시선 정면, 돌아올 때는 내쉬며 시선은 배꼽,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가슴을 앞으로 밀며 시선은 정면, 내쉬는 숨에 시선 배꼽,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립니다. 한 번 더 가슴을 앞으로 밀며 시선 정면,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반대로 가지요. 반대 이번에 왼쪽으로 가슴을 앞으로 밀면서 내쉬는 숨에 등이 최대한 위로 올라가게, 다시 왼쪽으로 가슴 앞으로 밀며 시선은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가슴 앞으로 미세요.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 등이 위로 올라가게 합니다. 마지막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편안하게 tabletop pose 자세를 정비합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를 길게 뻗으며 발끝을 당깁니다. 이때 골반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대로 나의 오른발을 나의 오른 골반 옆으로 옮겨갑니다. 이때 나의 골반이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왼골반 왼쪽 무릎 위에 오도록 합니다. 나의 오른발은 발끝을 밖으로 보내 나의 무게중심 잘 잡아주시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양팔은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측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내쉬면서 내 몸 다리 쪽으로 크게 기울이며 side bend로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며 천천히 상체 일어났다가 내쉬는 숨에 다시 반대쪽으로 한 번 더 길게 밀면서 호흡은 하나, 둘, 손끝부터 발끝까지 긴 일자, 셋. 천천히 몸을 앞으로 숙여 손이 바닥에 닿게 하시고요. 내 몸의 무게중심 오른쪽으로 옮겨가 나의 오른손, 오른발 앞쪽에 오도록 고관절 이완되는 거 느껴지시죠? 너무 불편하시면 발폭을 살짝 좁히셔도 괜찮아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왼팔 위로 크게 올렸다가 안으로 회전하셔서 다시 한번 길게 밀어 시선까지 왼손 엄지손가락을 바라봅니다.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팔을 위로 끌어올렸다가 안으로 회전하셔서 손등이 허리 쪽으로 오도록 천천히 손을 내리시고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까요? 다시 나의 밑에 손은 안으로 들어가서 역시 손을 뒤집어 손등이 허리 쪽으로 오도록 나의 오른손이 왼쪽 손목을 잡아 한 번 더 가슴을 열어 시선 천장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팔을 풀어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다시 무게중심, 다리 제자리, 다리 뒤로 보냈다가 tabletop 포즈로 후 돌아갑니다. 자, 다시 반대쪽 함께 하지요. 반대쪽 역시 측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abletop 포즈 상태에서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왼다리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완전히 정면으로 보여드릴까요? 자, 이때 나의 골반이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고관절 정렬 바로 잡아주시고요. 나의 왼발은 발끝이 바깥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천천히 몸의 중심을 잡아 일으켜 양팔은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side bend. 많이 갈 필요 없어요. 내 옆구리가 시원하게 이완되는 정도로 호흡은 셋, 둘, 하나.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천천히 올라왔다가 내쉬는 숨에 손끝 세워 손은 어깨 아래에 오도록 그대로 한 번 더 길게 뻗으며 손끝부터 발끝까지 긴 일자. 시선은 왼손 엄지손가락 호흡은 하나, 둘, 셋. 고개를 숙이며 내 몸통까지 앞으로 숙여 천천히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옮겨갑니다. 고관절 이완되는 거 느껴지시죠? 나의 왼손은 왼발 앞쪽에 오도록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팔 안으로 회전, 내쉬는 숨에 길게 뻗어 시선까지 호흡을 하나, 둘, 셋. 천천히 팔이 올라와 안으로 회전, 손등이 허리로 갑니다. 밑에 팔도 안으로 회전, 손등이 허리로 가서 왼손이 오른손을 잡아 어깨를 최대한 열어 시선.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팔을 풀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tabletop 포즈로 자세를 후 옮겨갔습니다. 자, 이제 그대로 양발 발끝을 세워 mirror down dog 자세를 잡아주겠습니다. Down dog 손가락 쫙 펼쳐 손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게 특히 손목 안쪽으로 누르면서 골반은 천정 위로 크게 밀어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발 발 뒤꿈치를 힘껏 끌어올리며 골반 좀 더 위로 밀어 올렸다가 내쉬며 뒤꿈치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다시 한번 발 뒤꿈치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뒤꿈치가 바닥. 마지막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가 바닥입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오른다리 위로 끌어올렸다 내쉬는 숨에 그대로 반 비둘기 자세, 아르다 pigeon pose, 반 비둘기 자세로 무릎을 구부려 나의 발끝과 오른 무릎이 일직선상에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세요. 천천히 고관절 양옆으로 움직이면서 고관절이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세요. 만약에 나의 왼골반이 너무 많이 뜬다면 오른쪽 허벅지 아래에 블럭이나 담요를 접어서 놓으셔도 좋습니다. 후.
자, 이제 천천히 나의 뒤에 다리를 구부려서 나의 오른팔 뒤로 보내 발끝을 잡는데요. 만약에 힘드시다면 스트랩을 이용하셔서 발에 감싸시고 손으로 잡으셔도 좋습니다. 시선은 뒤를 바라보면서 호흡 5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을 놓고요. 다시 한번 나의 왼손으로 왼발을 잡아줄게요. 최대한 몸 가까이 붙도록 해주시고 내 몸은 앞으로 기울이면서 나의 오른손이 왼쪽 어깨를 잡아 시선은 왼쪽 멀리 내 몸 앞으로 최대한 뉘어주세요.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어깨가 오른 무릎에 가까이 가도록, 셋, 허벅지 앞쪽 엄청나게 이완되면서, 넷, 나의 오른쪽 앞쪽 고관절도 이완되는 거 느껴지시죠? 다섯, 천천히 손을 놓아 다리도 바로 하시고 양손 바닥을 밀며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나의 오른 다리 위로 내쉬는 숨에 편안하게 바로 합니다. 자, 이제 반대 나의 왼다리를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역시 손과 손 사이로 반 비둘기 포즈 자세를 준비합니다. 역시 고관절을 양옆으로 움직이면서 고관절이 좀 더 부드러워지도록 노력하세요. 역시 중심이 잡히지 않는다면 블럭이나 담요를 나의 왼쪽 엉덩이 밑에 깔아주시면 골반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골반이 부드러워졌다면 오른손은 오른발 앞쪽에 있고요. 나의 오른 다리를 접어서 왼손으로 잡아줍니다. 시선은 뒤를 바라보시면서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을 놓아. 다시 한번 나의 오른손으로 발끝을 몸쪽 가까이 잡아줄 거고요. 그대로 내 몸은 앞으로 기울이며 오른손이 왼쪽 어깨를 잡습니다. 나의 왼쪽 어깨가 무릎 가까이 가도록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허벅지 앞쪽 이완되는 거 느끼세요. 둘, 왼쪽 고관절도 꾹 눌려지는 거 느껴지시죠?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을 놓으시면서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양손이 바닥. 그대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리를 위로 최대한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바로 그대로 몸을 앞으로 뉘면서 자리에 엎드려줍니다. 발등이 바닥에 닿게 한 상태, 양발은 11자 골반 너비 유지하시고요. 양팔은 뒤로 깍지를 낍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를 위로 가능하신 만큼 끌어올렸다가 이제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시면서 상체를 비틀어줍니다. 쉽지 않죠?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팔을 왼쪽으로 멀리 보내세요. 둘, 호흡, 셋, 상체 더 들어요. 넷, 후, 다섯, 천천히 정면에 바라봤다 이제 반대쪽으로도 역시 시선 왼쪽 바라보시면서 팔은 오른쪽으로 멀리 밀어주세요. 하나, 어깨가 꽉 조여드는 거 느껴지시죠? 둘, 잘하고 계세요. 셋, 상체 조금만 더요. 넷, 다섯, 천천히 바로 하셔서 한쪽 뺨을 바닥에 대시고 손등이 바닥에 닿게 엎드린 송장 자세로 잠시만 몸에 긴장 풀어줄게요. 자, 이번엔 쉬운 악어 자세를 같이 해볼 건데요. 양팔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양팔 양옆으로 넓게 보내신 상태에서 왼 무릎을 구부려 나의 왼골반을 들어 발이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해주세요. 시선은 자연스럽게 왼쪽을 바라봅니다. 고관절 이완 가능하신 만큼 발은 멀리 보내셔도 좋아요. 호흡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 바로 하시고 이제 반대로 넘어갑니다. 그대로 나의 오른 무릎을 구부렸다가 골반을 살짝 들며 나의 다리 왼쪽으로 멀리 보내시고요. 시선은 가볍게 오른쪽을 바라보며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를 바로 하시고 한 번 더. 아까 됐던 뺨에 반대 뺨을 바닥에 대시고 손등에 바람 몸의 긴장 풀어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자, 이제 엎드린 자세 마지막입니다. 활자세, 양 무릎을 구부려 양손으로 발끝도 좋고요. 발등도 좋고요. 가능하시다면 발목을 잡으세요. 발목이 잡히셨다면 발끝을 당겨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먼저 상체부터 최대한 위로 끌어올렸다가 마지막에 다리까지 위로 끌어올려 시선은 정면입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몸의 긴장을 풀어주시고 양손 가슴 옆을 밀며 그대로 차일드 포즈로 마지막 휴식 취하겠습니다. 몸의 긴장 풀어 차일드 포즈. 허리도 이완. 골반 아래로 지그시 누르며 뻐근했던 허리도 이완하시고 몸의 긴장도 풀어주세요.
자, 이제 등을 둥글게 말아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고관절에 조이는 느낌, 당기는 느낌, 그리고 어깨 시원하게 어깨와 더불어 목, 등 뒷부분까지 조였다가 이완됐다가 느껴지셨나요? 자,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실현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laughs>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오늘 제가 하려 했던 실시간 스트리밍을 위해 준비했던 영상인데요. 아쉽게 렉이 너무 심해서 못하게 됐습니다. 네, 뭔가 장비를 하나 구매해서 뭔가 시작해보려고 했는데 참 마음처럼 <laughs> 되는 게 없네요. <laughs> 다시 한번 뭔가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을 잘 조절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만나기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